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중고차 여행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입니다. 엘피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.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 차량입니다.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삼만, 팔만 삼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. 일 인 소유, 일 인 차주분이 관리하셨던 차량입니다. 사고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고요. 영상에서 확인하시는 바와 같이 외관상 문콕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제가 가져오면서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 리프트에 띄어서 하부 점검까지 마쳤습니다. 주행 중 이질감이나 잡다한 소리 전혀 느낄 수 없었고요. 아, 미세 누유, 데미지 받은 흔적, 하부 어, 부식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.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은, 어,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정말 만족하시면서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합니다.